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2장 1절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2장 1절로 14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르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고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이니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르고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하지 아니하니 네거리길에 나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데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받은 이는 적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마태복음 22장 1절로 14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청함을 받은 자, 택함을 받은 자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는 근심이 없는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살다 보면 화가 나는 일도 있고 이런저런 일로 어려움을 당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화를 내고 싶지 않아도 화가 나는 경우도 있고 이런저런 억울한 일들로 인해 속앓이를 하다가 화병에 걸리는 사람들도 많이 있는 것입니다. 당연히 문제가 없어야 하는 일에 문제가 생길 때에 우리는 당황하기도 하고 그 문제의 원인이 과연 무엇일까 고민을 하기도 합니다. 해결책을 찾아보려 애를 쓰기도 하고 문제의 원인을 남에게서 찾기도 하고 환경의 탓을 하기도 하지만 사실 대부분의 문제는 바로 나 자신에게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미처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경우가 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비슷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혼인잔치를 베푼 임금님의 이야기입니다. 사실 자녀의 결혼은 인륜지 대사입니다. 모든 사람이 마음으로 또 삶으로 기쁨을 나누는 귀한 잔치자리인 것입니다. 나의 자녀가 아니더라도 누군가의 자녀가 결혼을 하고 잔치를 벌인다면 축복해주고 기뻐해주는 것이 마땅한 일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내가 속하여 있는 나라, 나를 보호해주는 임금, 그리고 내가 먹고 살 수 있는 땅과 터전을 준 왕, 그 왕의 자녀가 결혼을 한다. 이런 사건은 어쩌면 우리 백성들에게는 임금의 은혜를 기억하고 함께 기뻐하며 축하할 매우 중요한 자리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잔치 자리에 왕은 처음에는 대상을 구별하여 초대장을 줍니다. 22장 1절로 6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거늘 오기 싫어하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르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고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이니. 성도 여러분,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풀었다. 그렇다면 어떻습니까? 이 임금의 뒤를 이어 다 차기 임금이 되는, 차기 왕이 되는 사람의 결혼잔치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왕의 결혼잔치에 사람들이 이런 반응을 보였다는 것은 매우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들의 첫 번째 반응은 오기를 싫어하였다는 것입니다. 왕의 청함을 모욕으로 거절을 합니다. 어떤 이는 초대장을 보지도 않고 종들을 돌려보냅니다. 어떤 이는 자신의 일터로, 사업장으로 일하기에 일터로 일하는 것을 핑계로 도망을 갑니다. 그나마 그들은 종들을 죽이거나 때리지는 않습니다. 어떻게 결혼잔치 초대장을 들고 온 왕의 종들에게 모욕을 넘어서 밭이나 사업으로 피신하지 않은 자들은 결혼잔치 초대장을 들고 온 종들을 때리고 모욕하고 심지어는 죽이기까지 하는 그런 만행을 저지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런 일이 세상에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복되고 기쁨이 넘쳐야 할 잔치자리가 슬픔과 애통이 가득한 자리가 된다면 그게 말이나 되는 일이겠습니까?
축복의 소식을 들고 찾아간 종들을 모욕하고 때리고 심지어는 죽이는 자들이 이 세상에 어디에 있겠습니까? 도저히 상식적으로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그런 일이 벌어지는 곳, 그런 일이 일어나는 곳이 세상이다. 이렇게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은혜를 원수로 갚고 사랑을 원수로 갚는 일이 벌어지는 곳이 세상이다. 그저 돈과 물질과 세상과 권력에 눈이 멀어서 우리가 누구의 은혜로 살고 있는지, 누구의 사랑을 받아 살고 있는지, 나를 다스리고 나의 생명 있는 이 호흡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것이 세상임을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온 세상, 온 우주 만물에 다 깃들어 있습니다. 어느 무엇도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에서 벗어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오직 인간만이 그 하나님의 은혜를 부정하고 거부하며 적극적으로 핍박을 하는 존재가 인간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의 결혼 풍습은 요즘처럼 한두 달 전에 청첩을 보내는 그런 방식이 아니었습니다. 청혼으로부터 결혼까지의 기간은 대부분 1년 정도 기간이었습니다. 1년이 넘는 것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본문의 청함을 받은 자들은 이미 1년 전쯤에 혼인잔치가 있을 것을 통보를 받은 사람들이었고, 그리고 이제 몇 월 며칠에 결혼잔치가 있으니 와서 그 잔치에 참여하십시오 라는 청함을 종들을 통해서 받은 것입니다. 왕의 결혼잔치에 참여할 만한 충분한 시간과 여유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미리 혼인잔치가 있을 것을 알렸고 이제 때가 되어 몇 월 며칠에 잔치가 있을 것을 알려준 것뿐입니다. 변명의 여지가 없는 사건입니다. 그런데 결과가 매우 좋지가 않습니다. 왕을 모욕하는 방식, 다음 왕을 모욕하는 방식으로 거절을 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결과가 무엇입니까? 심판입니다. 왕은 자기에게 주어진 주권과 권력과 능력을 행사를 해버립니다. 누가 왕국의 주인인가? 그것을 보여줍니다. 누가 나라를 다스리고 있는가? 누가 주권을 가지고 있는가를 왕이 보여주는 사건인 것입니다. 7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르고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하지 아니하니 네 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대. 성도 여러분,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냅니다. 그리고 그 살인한 자들, 뭐 도망한 자들이야 뭐 어쩔 수 없겠지만 그 살인한 자들은 진멸하고 그 동네 자체를 아예 다 불살라 버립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날도 이와 비슷한 일들은 일어납니다. 민주주의 국가에서 주인이 누구냐라고 말하며 국민이 주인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국민이 주권을 행사하여 선출된 대통령은 국민의 심판을 받습니다. 그래서 퇴임 후가 평화로운 사람이 있는가 하면 퇴임 후가 더 고통스러운 사람도 있는 것입니다. 주권이 국민에게 있다라는 사실을 잊은 대통령은 국민의 심판을 받아서 권력무상을 경험하고 패가망신의 뼈저린 고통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 세상의 이치인 것입니다. 왕이 다스리는 나라의 백성도 이와 마찬가지의 대가를 지불합니다. 주권자인 왕을 모욕한, 왕의 종을 모욕한, 그리고 때리고 죽인 대가를 치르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집과 일터, 삶의 모든 것이 불타버리고 결국에는 자신의 생명으로 그 죄값을 치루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청함이 시작됩니다. 왕은 모든 자들을 불러 잔치에 초대합니다. 이전까지의 어떤 누구에게 대상을 불러 대상을 정하여 초대장을 보냈다면 이제는 모든 사람에게 초대장을 보냅니다. 나가서 많은 사람 만나는 사람, 악한 자든 선한 자든 누구든지 와서 잔치의 자리를 채우라 명령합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이 잔치 자리는 왕의 잔치 자리이기 때문에 합당하게 준비된 자들만이 잔치 자리에 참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성경은 증언합니다. 그러니까 드레스 코드도 있고 격식이 있는 자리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2장 8절로 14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하지 아니하니 네거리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데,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움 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구원의 원리입니다. 인류는 모두 하나님의 구원의 잔치의 청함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 청함 속에서 잔치에 참여하게 되는 택함을 입은 자는 예복을 준비한 자만이 그 잔치에 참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왕은 분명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인류 구원에 합당한 예복은 무엇이겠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뿐임을 믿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지 않으면 우리는 청함을 받았다 할지라도 잔치에 참여하지 못하게 된다는 사실을 성경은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이 말씀을 굳게 붙잡고 보잘것없는 우리를 천국 잔치에 초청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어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능력과 십자가의 사랑을 힘입고 그 잔치 자리에 참여하여서 오늘도 세상을 이기며 승리하여 그 천국 잔치 자리에 기쁨을 누리며 사는 우리 시온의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보잘것없는 우리를 주의 이름으로 초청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혀 참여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능력과 십자가의 사랑을 힘입어 세상을 넉넉히 이기게 하여 주시고 주님 부르시는 이 천국 잔치에 참여하여 기쁨을 누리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악을 도말하여 주시고 씻어주시고 깨끗게 하여 주시사 거룩하게 하시고 정결케 하여 주시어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며 천국 잔치의 기쁨을 누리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생명 있는 호흡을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이 호흡 가지고 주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렸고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Singing songs of high praise, we are coming to you, dancing before your throne.